자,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가 2로 갈 때 fx가 존재해야 된다. 자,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말은 좌극한이랑 우극한이 일치해야 된다. 됐습니까? 그러면 우선 좌극한부터 한번 구해보면 limit x가 2의 좌극한으로 갈 때 fx를 구해보자. 자, 2의 좌극한으로 가면 이 가우스 값은 1이라고 했습니다. 좌극한으로 가면 항상 1이 작다. 1.999라고 생각하면 가우스 취해버리면 1이 나옵니다. 그래서 1 마이너스 a가 되고, 그 다음에 limit x가 2의 우극한으로 가게 되면 얘는 그대로 2가 나오게 된다. 가우스 값이. 그래서 4 마이너스 2a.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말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한다는 말이고, 그래서 1 마이너스 a와 4 마이너스 2a가 일치해야 됩니다. 넘어가면 a는 3. 그래서 답은 3번, 아니, 2번.